제15회 하와이 국제영화제가 다음 달 4일 개막합니다. 한국과 아시아 지역에서 37편의 영화가 출품됩니다. 보도에 정상훈 기자입니다.
하와이 국제영화제 히프의 봄 영화제가 4월 4일부터 10일까지 리갈 돌 캐너리와 하와이 극장 등에서 열립니다. 올해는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지역과 유럽 등에서 출품된 37편의 영화가 선보입니다. 한국 영화는 인기 영화 8편이 선정 출품됐습니다.
최대한 좀 다양한 장르를 이룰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짰고요. 작년 여름부터 가을 그리고 겨울까지 총 인기 많았던 그리고 해외 영화제에서도 많이 초청했었던 그런 영화들을 주로 프로그래밍을 했습니다.
한국 영화 중 배우 하정우의 감독 데뷔작인 롤러코스터와 한국에서 1000만 관객을 돌파한 변호인, 김태윤 감독의 또 하나의 약속이 인기몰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밖에 숨바꼭질, 안녕 투이, 집으로 가는 길, 결혼 전야, 파이널 레시피도 기대되는 작품입니다. 봄 영화제는 일주일간의 일정을 끝낸 뒤 14일과 28일에 한국 영화를 다시 상영합니다. 4월 14일에는 지난해 하와이 국제영화제에서 호평을 받은 진하긴 감독의 파이널 레시피를, 28일에는 양우석 감독의 변호인을 각각 하와이 극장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영화 티켓은 개막 전까지는 하와이 국제영화제 홈페이지나 리갈돌 캐너리 극장 건너편에 위치한 하와이 국제영화제 사무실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봄 영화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하와이 국제영화제 홈페이지 hif.org를 참조하면 됩니다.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.